한국은행이 석 달째 기준금리를 현 수준인 1.75%로 유지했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과 미국의 통화정책 기조 등 대외 불확실성이 지속된 가운데 수출 등 국내 경제지표도 부진한 영향이 작용했습니다. 반도체 출하 감소 속에 자동차와 강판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지난달 생산과 투자가 석 달 만에 반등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동향 지표는 역대 최장기간 동반 하락했습니다. 어제 만찬에서 탐색전을 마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담판에 들어갔습니다. 두 정상은 오전 단독과 확대 회담에 이어 오후엔 합의서에 서명할 예정입니다. 오는 4월부터 소득 하위 20% 기초연금 수급자는 월 최대 30만 원을 받게 됩니다. 정부는 내년부터 기초연금 대상자를 소득 하위 70% 노인까지 단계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달 생산, 소비 투자가 모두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경기 지표는 거듭 악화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취재기자 연결해 봅니다. 장가희 기자, 최근 계속 부진했던 생산과 투자가 모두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전 산업 생산지수는 지난해 12월보다 0.8% 올랐습니다. 전 산업 생산이 증가한 건 3개월 만입니다. 광공업 생산의 경우 신차 효과에 따른 완성차 수출, 자동차 부품의 국내 수요가 증가하며 늘었고 가전제품, 화장품 판매 호조로 서비스업 생산도 증가했습니다. 지난달 설비 투자 지수는 한 달 전보다 2.2% 상승했는데요. 설비 투자는 지난해 11월과 12월 연속 감소하다 석 달 만에 증가로 돌아섰습니다. 건설기성은 토목에서 감소했지만 공장, 창고 등 비주거용 건축공사 실적이 증가하며 2.1% 증가했습니다. 소비의 경우 가정 간편식과 면세점 이용자 증가로 0.2% 올랐습니다. 생산, 소비, 투자 동향을 보여주는 세 지표가 한꺼번에 상승한 건 지난해 10월에 이어 3개월 만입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경기 상황을 반영하는 지표는 여전히 좋지 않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경기 상황을 보여주는 동행지수 순환변동치는 광공업 생산지수와 비농림어업 취업자 수가 감소하며 지난 12월에 비해 0.1포인트 떨어졌습니다. 10개월 연속 하락세입니다. 여기에 앞으로 경기를 예측하는 지표인 선행지수 순환변동치 역시 구인 구직 비율이 줄어들며 0.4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지금까지 SBS CNBC 장가희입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국내 경기 둔화와 대외 경제 불확실성 등을 염두한 결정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엄하은 기자.
네, 엄하은입니다.
네, 올해 두 번째 금통인데 예상대로 기준금리가 동결됐죠?
네, 한국은행은 올해 두 번째 열린 통화정책 방향 결정회의에서 기준금리 동결을 결정했습니다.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는 회의를 끝낸 후 현재 1.75%인 기준금리를 유지해 통화정책을 운용키로 했다면서 만장일치로 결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한은은 지난해 11월 기준금리를 연 1.50%에서 1.75%로 0.25%포인트 올린 후 동결 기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은은 국내외 경제 불확실성과 소비자 물가 오름세 둔화 등을 금리 동결 이유로 꼽았습니다. 이주열 총재는 국제 금융시장은 미중 무역 분쟁, 브렉시트 관련 불확실성 등의 영향을 받을 것이라면서 소비자 물가도 석유류 가격 하락, 농축수산물 가격 상승폭 축소 등으로 오름세가 0%대 후반으로 둔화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엄 기자, 얼마 있으면 미국 연준도 금리를 결정할 텐데 일단은 동결이 유력하다고요?
네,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미국도 경기 둔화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미국의 기준금리 방향도 현 시점에선 불확실한데요. 제롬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은 최근 금리 동결을 시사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는 이와 관련해 앞으로 세계 경제와 국제금융시장은 주요국 통화정책 정상화 속도 등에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면서 통화정책의 완화 정도의 추가 조정 여부는 향후 성장과 물가의 흐름을 면밀히 점검하면서 판단해 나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SBS CNBC 엄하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정상회담 2일차 본격적인 회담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우리 시각으로 오전 11시부터 시작된 대화는 단독 회담에 이어서 조금 전 확대 회담으로 이어졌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류정은 기자.
네, 류정은입니다.
네, 현재 상황부터 전해주시죠.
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은 회담장인 하노이 메트로폴 호텔에서 현재 확대 정상회담을 열고 있습니다. 미국 측에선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스티븐 비건 대북 특별대표, 그리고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참석했고, 북한 측은 김영철 북한 노동당 부위원장, 김혁철 대미 특별대표, 리수용 부위원장이 참석 중입니다.
앞선 단독회담은 예상보다 빠르게 끝났는데요. 예정된 45분보다 10분가량 앞서 종료되면서 두 정상이 호텔 내부 정원을 가로질러 기다리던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김영철 부위원장과 함께 확대 회담장으로 들어갔습니다. 두 정상 모두 미소를 띠는 등 표정이 매우 편안해 보였습니다.
네, 회담 시작 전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오늘 회담에 대한 느낌을 밝혔죠?
네, 먼저 트럼프 대통령은 속도는 중요하지 않다. 북한이 미사일 실험과 핵실험을 하지 않은 것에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어제 만찬에서 좋은 아이디어가 많이 나왔다고 소개하면서 북한과의 관계가 매우 좋다고 밝혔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훌륭하고 좋은 결과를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히면서 직감으로 보면 오늘 결과가 좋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리 기자, 오늘 나머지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확대 정상회담 이후 우리 시각으로 2시부터는 업무 오찬이 예정돼 있고 최대 관심사인 공동합의문 서명식은 오후 4시 5분입니다. 서명식 이후 트럼프 대통령은 곧바로 숙소인 JW 메리어트 호텔로 이동해 기자회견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현재로선 단독 기자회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은 어제 친교 만찬에서 탐색전을 펼쳤습니다. 260일 만에 다시 만난 두 정상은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친밀감을 드러냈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박연신 기자.
네, 박연신입니다.
네, 만찬 분위기가 좋았다고요?
네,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은 어제 1시간 40분간 만찬을 함께하며 오늘 회담에 앞서 분위기 조성에 나섰습니다. 만찬은 예정됐던 시간보다 18분가량 늦어져 밤 10시 50분쯤 마무리됐는데요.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은 농담을 주고받는 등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만찬에는 두 정상과 함께 양측 각 두 명의 실무진이 배석했는데요. 미국 측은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멀베이니 비서실장 대행이 자리했고 북한 측은 김영철 노동당 부위원장과 리용호 외무상 등이 참여했습니다.
네, 박 기자, 만찬 곳곳에서 지난 회담과는 다른 분위기를 엿볼 수 있었다는데 어땠습니까?
네, 지난 1차 정상회담 때와는 달리 이번 만찬은 원형 식탁에서 이뤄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 위원장 간 거리가 머리를 맞대고 밀담을 나눌 수 있을 만큼 매우 가까워 긴장감을 찾아볼 수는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뉴 또한 서로를 고려한 조화로운 분위기가 연출됐는데요. 메인 요리만 4가지가 나왔던 지난 회담과는 달리 이번 회담에서는 소고기 등심구이와 배속김치가 메인 메뉴로 나와 최대한 간소하게 준비됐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2차 북미 정상회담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대진 아주대 통일연구소 교수 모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얘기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단독 회담 뒤에 만찬이 진행이 됐는데 두 정상이 낙관적인 전망을 내놨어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뭐 이미 큰 틀에서 합의를 다 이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 정상 모두 만족할 만한 지금 보고를 받고 어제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만찬을 마친 것으로 보이고요.
네.
특히 뭐 그 두 분이 이제 이렇게 개인적인 personality가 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요즘 속칭 말로 좀 케미가 잘 맞는다고 할까요? 이제 그런 그 분위기들이 회담에서도 어쨌든 잘 촉진하는 역할을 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어제 만찬이 예정보다 좀 길어졌어요. 그만큼 이제 주고받을 얘기가 많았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렇죠. 뭐 만찬이나 회의가 길어지면 두 가지죠. 뭐 잘 안 되거나 아니면은 뭐 좋은 분위기거나.
네.
근데 어제 앞에 뒤에 이제 양 정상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좋은 분위기였으니까 회담 결과도 지금 낙관적으로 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탐색전은 마쳤고 오늘 본 게임에 들어갔습니다. 결국 핵심은 비핵화이고 그 중심에는 영변 핵시설이 있는데 미국은 여기 이제 플러스 알파를 노리는 상황입니다. 북한이 어떻게 응할 걸로 보십니까?
영변은 북한으로서는 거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사실 영변 내주고 나면은 모든 걸 또 더 받아야 되는, 전면적 제재 완화를 받아야 되는 게 북한의 목적이겠죠.
네.
아니면 전면적 제재 완화를 못 받으면은 그에 상응하는 뭔가를 정치적 조치들을 좀 받아내야 될 건데 김정은 위원장 표정을 봐서는 뭔가 좀 약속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 혹은 이번 합의문에 담기지 않다 하더라도 앞으로 6개월, 1년 뒤에 이제 과정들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무엇을 해나가자라고 하는 이면 합의들을 아마 양 정상이 충분히 했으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영변에 대해서는 김정은 위원장이 작년부터 재차 3차 공언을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영변 일단 동결 얘기를 좀 했을 것 같고요.
네.
그 폐기에 대해서 어느 부분까지 폐기를 할 것인가, 그리고 초미의 관심사가 이제 검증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올 것인가 아닌가거든요. 한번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검증까지 만약에 이제 미국이 원하는 방향으로 북한이 나오고 또 거기에 이제 상응 조치를 미국이 내놓는다면 이 제재 완화가 돼야 될 텐데 일단 연락사무소, 또 연락관 교환 이런 얘기가 앞서 나왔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뭐 미국이 내놓을 수 있는 상응 조치를 정치적 조치, 경제적 조치 나눠보자면은 이게 연락사무소 개설이나 연락관 교환은 정치적 조치에 좀 해당이 되겠죠. 근데 이게 미국 입장에서는 전 세계에 어쨌든 공관을 운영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북한에 대해서 공세적으로 외교 공세를 펼치는 거에 그게 크게 부담이 없는 게 미국의 입장이죠. 근데 오히려 연락사무소를 받는다라고 하는 게 북한 측이 결단 내리기가 좀 쉽진 않은 문제입니다.
아, 네.
평양에 성조기 날리는 걸 인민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하겠습니까? 적대 국가였는데. 이제 그거를 설명하겠다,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면 북한으로서도 굉장히 큰 결단을 내리는 것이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북미 관계는 굉장히 급물살을 타고 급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북한이 지금 사실 가장 시급한 거는 경제 제재 완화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실제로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가능할지 어떻게 내다보십니까?
제재라고 하는 걸 이제 해제하는 걸 볼 때 이제 제재별로 해제하는 방법, 품목별로 해제하는 방법들이 좀 있겠죠. 그 유엔의 제재가 2006년 이후에 한 10개 정도가 지금 쌓여 있는데 그거를 뭐 어느 제재별로 해제한다, 혹은 품목별로 해서 원유의 수입량을 늘려준다 등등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제재별 품목별로 좀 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그 유엔 안보리 제재는 트럼프 대통령도 못 건드린다, 아마 이번에 강경한 입장이었을 겁니다. 나도 유엔 안보리 가면 5분의 1밖에 안 된다, 그런 입장으로 버텼을 것이고요. 대북 제재, 미국의 독자적인 대북 제재에서 어느 정도 선까지 풀어줄 것인가. 그러니까 한반도의 민주주의와 평화 통일에 기여를 한다면은 대북 제재를 완화할 수 있다는 게 미국 대북 제재 강화 법안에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북한 경협과 교류 부분이 한반도의 평화 통일을 촉진한다라고 하는 그런 명분으로 아마 이번에 상응 조치로 내놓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한국 입장에서 보면은 개성공단이나 금강산 관광재개 여부 또 이를 넘어서 남북 경협이 중요할 텐데요.
그렇죠. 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좀 기술적으로는 금강산 관광이 일단은 시작하기가 가장 용이하죠. 여러 가지 관광이라고 하는 게 어쨌든 유엔 제재도 품목엔 지금 그 아이템엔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관광이 좀 용이한데, 다만 이제 북한과의 합작 문제, 그리고 이제 대량의 현금이 북한으로 흘러가 들어가는 문제만 기술적으로 이제 해결이 된다면 금강산 관광 같은 경우는 조속히 좀 재개가 될 수 있을 것이라 보이고요. 개성공단 같은 경우에도 기술적인 문제입니다. 역시 합작 문제하고 벌크 캐시, 대량의 현금이 북한에 들어가는 것들을 다른 기술적인 방법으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만 협의만 된다면은 충분히 제재 면제 승인을 받아서 당장 재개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은 갖춰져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교수님 추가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앞서 이제 합의문에 오늘 이제 핵시설에 대한 검증을 그 문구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를 지켜봐야 될 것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오늘 나온 합의문이 우리의 기대치에 못 미칠 경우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판단을 내려야 될까요?
기대치에 못 미친다 하더라도 이제 우리의 역할은 이제 촉진자, 중개자 역할인데 포기할 수가 없겠죠. 이게 우리 당사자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그렇기 때문에 계속 어떻든 북미의 대화의 틀이 끊이지 않도록 계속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고, 특히 중요한 게 뭐냐면 미국 워싱턴 내부에서 이 한반도 문제와 비핵화 문제가 워싱턴 내부 정쟁의 도구로 좀 비화하지 않도록 그쪽 분야에 오히려 총력 외교를 좀 기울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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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북한을 설득하고 판을 유지시키는 것도 중요한데 어쨌든 우리의 동맹이라고 하지만 그쪽에서 지금 굉장히 좀 어려운 여건들이 좀 조성되고 있죠.
네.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그쪽에 대해서 좀 관심을 좀 더 많이 기울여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요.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내일 3.1절 경축사를 통해서 신한반도 체제와 관련해서 이제 구체적인 계획을 발표할 걸로 보이거든요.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뭐 정치적인 차원에서는 어쨌든 새로운 100년에 대한 얘기, 평화 증진을 통해서 우리가 전쟁을 종식하고 새로운 그 환경을 만들어 나간다는 이야기, 그게 정치적 측면에 담길 것이고요. 경제적인 게 크죠. 경제와 번영 차원에서 지금 우리 정부가 가지고 있는 신한반도 경제 지도 구상이 어떻게 정말 구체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우리가 이번에 김정은 위원장이 열차를 타고 베트남 가지 않았습니까? 그게 이제 신남방 정책이 우리가 열차 타고는 꼭 유라시아로만 간다 생각했는데 남방으로 이어진다는 것도 이번에 눈으로 목격을 했죠. 그런 것들이 어떻게 구체화될 것인지 남북 경협 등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갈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제 로드맵을 제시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우선은 오늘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선언할 이 하노이 선언 채택과 관련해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저소득층 노인들에 대한 기초연금액이 4월부터 월 최대 30만 원으로 오르게 됩니다. 국민연금에 맞춰 기초연금도 물가 상승률만큼 올린 영향을 받는 건데요. 자세한 내용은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조슬기 기자.
네, 조슬기입니다.
네, 소득이 낮은 어르신들의 기초연금 지급액이 4월부터 더 늘어난다고요?
네, 보건복지부가 지난해 물가 상승률을 감안한 올해 기초연금 지급액을 결정했습니다. 먼저 소득 하위 20% 노인은 기초연금 기준연금액이 월 25만 원에서 30만 원으로 오릅니다. 빠르게 악화하는 노인 가구의 소득 분배지표 상황을 고려한 조치라고 복지부는 설명했는데요. 이에 따라 근로소득 등 각종 소득과 재산을 공제하고 남은 소득 인정액이 독거노인의 경우 월 5만 원 이하, 또 부부인 경우 월 8만 원 이하면 4월부터 월 최대 30만 원의 기초연금을 앞당겨 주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일반 기초연금 수급자는 월 25만 3,750원으로 3,750원 오르는데요. 복지부는 지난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과 전체 가입자의 소득 수준 등을 고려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기초연금 지급 범위도 지금보다 확대할 계획이라고요?
네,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되는 기초연금 혜택 범위가 더 넓어질 전망입니다. 기존 소득 하위 20% 노인에서 2020년까지 소득 하위 40%, 이어 2021년에는 70% 이내로 확대해 나갈 계획인데요. 5만 원을 추가로 받는 노인과 그렇지 않은 노인 간 소득 격차를 점차적으로 줄여나가기 위해서입니다. 기초연금은 신청주의에 근거해서 대상자가 반드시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는데요. 올해 만 65세가 되는 어르신들은 생일 한 달 전부터 관할 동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지난해 국민연금 연 수익률은 마이너스 0.92%를 기록했다고 국민연금공단이 밝혔습니다. 자산별론 국내 주식에서 약 마이너스 16%, 해외 주식에서 마이너스 6%의 손실을 기록했는데 국민연금공단은 연초부터 지속된 글로벌 금융시장 약세가 전체 수익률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고 분석했습니다. 현대차가 곧 대대적인 조직 혁신에 나설 걸로 예상됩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서주연 기자.
네, 서주연입니다.
네, 다양한 조직 혁신이 이루어진다고 했는데 직급 간소화가 추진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현대차는 일반 사무직 직급을 간소화하는 방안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임원 아래 서열화된 직제를 단일화하거나 단계를 줄이는 개편안입니다. 현대차는 직제 개편을 포괄적으로 검토하고 있으며 여론을 수렴하는 단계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 밖에 일하는 문화도 확 바꿀 계획으로 알려졌죠?
네, 이 직제 개편과 함께 자율좌석제와 복장 자율화, 자율 출퇴근제 등을 도입하는데요. 부서 경계를 허물고 협업하는 자율좌석제는 기아자동차 일부 부서에서 최근 시범 운용했고 앞으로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선택적 근로시간제와 자율 출퇴근제는 물론 다음 달부터는 완전 자율복장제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네, 또 현대차가 미래 기술에도 45조 원이라는 과감한 투자를 계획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올해부터 2023년까지 앞으로 5년간 연구개발과 경상투자 등에 약 30조 6천억 원, 모빌리티와 자율주행 등 미래기술에 약 14조 7천억 원 등 모두 45조 3천억 원을 투자한다고 밝혔는데요. 연평균 투자액은 9조 원가량으로 과거 5년간 약 5조 7천억 원인 것을 감안하면 58% 이상 늘어난 금액입니다. 글로벌 자동차 수요를 이끌고 있는 SUV와 고급차 시장에 대한 대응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점유율과 수익성을 모두 잡겠다는 전략입니다. 현대차가 정의선 부회장 대표이사 취임을 전후로 안팎으로 대대적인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SBS CNBC 서주연입니다.
중국 제조업 활력을 나타내는 경제지표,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가 3개월 연속 위축되면서 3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중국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2월 지수는 49.2로 2016년 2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했는데 미중 무역 전쟁의 충격파 속에서 중국 경기가 둔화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정부가 원활한 재정집행 지원을 위해 다음 달 10조 원 규모의 재정증권을 발행할 예정입니다. 재정증권은 국고금 출납 과정에서 생기는 일시적 부족 자금을 충당하기 위해 발행하는 단기 유가증권으로 재정증권이 발행되면 다음 달 기준 재정증권 발행 잔액은 총 16조 원을 기록하게 됩니다. 통상교섭본부장에 유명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실장이 승진 임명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김현종 통상교섭본부장을 청와대 국가안보실 2차장으로 임명하고 통상교섭본부장 후임으로 유명희 실장을 임명했습니다. 유신임 본부장은 외교부 통상교섭본부를 거쳐 산업부에서 자유무역협정 교섭관과 통상정책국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저도 나이가 들면 앞으로 물가가 더 많이 올라가 있을 건데 돈이 없으니까 뭐 애기 낳기도 힘들죠. 저 먹고 살기도 힘든데. 근데 저 같아도 애기 낳아서 키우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딩크를 선호하는 부부들도 많고 그다음에 그 아이를 한 명 양육하는 그 비용이 계속 높아지다 보니까 그런 이유에서 사회 분위기가 좀 아이를 안 낳는 추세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족과의 가치보다 자기 발전 이런 걸 많이 해야 된다는 게 교육을 받아서인지 20대 때 지금 30대, 40대 엄마가 돼서는 가족의 행복보단 본인의 가치를 더 추구하는 쪽이 돼가지고 아이를 많이 안 낳는 것 같아요.
지난해 합계 출산율이 사상 처음으로 1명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출산 장려를 위해 쏟아부은 돈만 120조 원이 넘는데 이렇다 보니 저출산 대책이 겉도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출산 장려를 위해 민간 아파트 청약 시 다자녀 가구에게 우선 공급하는 제도가 그러한데 현실과는 다소 동떨어져 있다는 지적입니다. 정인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 자녀의 아버지인 김모 씨. 서울에서 다자녀 특별공급을 노리고 있는데 막상 청약에는 주저합니다. 넣기만 하면 당첨이지만 청약을 하지 않는 이유는 나오는 평형이 너무 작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 6명이 살고 있어요. 최소 40평 이상은 돼야 될 것 같아요. 전용 면적 84 그 이상은 되어야 그래도 조금 살 수 있지 않을까.
지난달 서울에서 분양한 한 아파트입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에 배정된 가구는 36가구인데 전용 59제곱미터, 74제곱미터가 26가구에 달했습니다. 심지어 지난해 7월 분양된 강동구의 모 아파트는 다자녀 특별공급으로 전용 48제곱미터, 52제곱미터를 배정하기도 했습니다. 전용 48제곱미터나 52제곱미터는 방이 두세 개로 최소 5명 정도인 다자녀 가구에겐 턱없이 비좁습니다. 이렇다 보니 다자녀 특별공급은 청약 미달이 다반사입니다. 미달된 다자녀 특별공급 몫은 신혼부부나 기관 추천 등 다른 특별공급으로 넘어갑니다. 현행법에서 다자녀 가구에게 우선 공급으로 배려하고 있지만 면적에 대해선 별다른 조항이 없고 사업자는 특별공급 비율만 맞춰 세대수만 맞추면 됩니다.
사업주체가 공급 안 하는데 그걸 어거지로 이제 지으라고 할 수 없잖아요. 100 넘는 게 10가구밖에 안 되는데 나머지가 8호 이하면 모자란 부분은 8호 이하에서 채울 수밖에 없잖아요.
이에 따라 다자녀 특별공급 활성화를 위해 중대형 면적을 우선 배정하는 등의 배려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SBS CNBC 정인아입니다.
증시 상황입니다. 국내 증시 현재 혼조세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 0.41% 내림세 2225포인트에 거래되고 있고요. 코스닥은 0.35% 오름세 754포인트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목해보실 종목들 차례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대차입니다. 지금 자율주행과 공유차에 45조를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하지만 LARC 고배당을 요구한 점이 아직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0.39% 내림세 12만 8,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2차 전지와 디스플레이를 사업부에서 분할할 계획이고요. 여기에 헝가리 제2고장 배터리 설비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데 이제 0.53% 오름세 18만 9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에 현재 1.56% 오름세입니다. stewardship code를 도입하기로 하면서 호재로 작용한 모습인데요. 39,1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스코켐텍입니다. 2차 전지 관련주죠. 코스피 이전 상장 결정 소식이 현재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2.23% 오름세 68,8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증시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